오늘은 남은 자가 되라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스바냐서 강의 세 번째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오랜 세월 전에 불씨를 보관하는 일이 중요했던 때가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가운데 이런 기억이 있는 분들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에게도 그런 기억이 있는데요. 전기불이 있기 전에 시골에 계신 할머니 집에 방문했었을 때에 부엌 아궁이에 있는 두터운 잿더미 속에 그 불씨가 있는 것을 찾아서 싸늘한 냉기가 도는 방을 군불로 지피던 그 할머니의 모습, 또한 그러한 정다운 그러한 모습 말입니다. 생각해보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를 이렇게 돌아볼 때에 영적의 눈으로 보면은 죄악과 심판으로 가득한 세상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이 두터운 잿더미 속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만 그 안에 불씨가 있듯이 이렇게 죄악이 범람하는 이 시대에도 하나님은 살아서 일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요, 이 세상에 하나님의 남은 자들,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자들을 두셨습니다. 다시 하나님의 사랑이 회복되게 하고 또한 다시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시고 꿈꾸시는 그 부흥을 가져다 주시기 위해서 사용하실 신앙인들 말입니다. 기원전 9세기 중반에 보면은 엘리야 선지자 시대, 그가 사역하던 시대에 북이스라엘은요, 죄악으로 가득한 그러한 때였습니다. 하나님의 택함 받은 백성이었어요. 하나님께 예배드린다고 하지만은 그러나 나라를 다스리는 아합 왕과 특별히 그 왕후 이세벨은 바알과 아세라 우상을 섬기는 죄악을 백성들에게 배포되게 만들고 또한 이 우상 숭배를 많이 격려하고 권고하는 그러한 시대였습니다. 그런 가운데 하나님은 무서운 경고를 온 땅에 보여주셨어요. 3년 반이라고 하는 극한 가뭄이 왔습니다. 그리고 갈멜산에서 대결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야 그 한 사람이 이 바알 아세라 우상 숭배를 집례하는 선지자 850명을 맞대결해서 참된 신이 누구신지 가름하는 그러한 사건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 결과는 우리가 알듯이 하나님의 승리였고 우상 숭배를 제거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850명의 우상 숭배 선지자들을 척결한 이 소식을 들은 왕후 이세벨은요, 엘리야를 해하려고 했고 이 사실을 알게 된 엘리야 광야로 도망하며 그는 죽기를 간청했습니다. 그때 그 엘리야의 심정을 느낄 수 있는 엘리야가 하나님께 호소하는 그 호소의 기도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열왕기상 19장에 보면은 그가 이렇게 기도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절망과 고독, 그리고 또한 외로움과 좌절감 속에 엘리야는요, 내 생명도 주여 거두어 주옵소서 하면서 그렇게 하나님께 호소하고 있는 그에게 하나님은 놀라운 비밀을 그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 말씀을 우리 같이 읽어보길 원하는데요. 같은 장 18절에 나와 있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7,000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하나님이 남기신 사람들, 다 꺼져버린 잿더미밖에 보이지 않는 것 같은데 그 안에 살아있는 불씨처럼 죄악밖에는 보이지 않는 세상에 하나님께서 남겨두신 사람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일하시겠다는 그러한 소망의 말씀을 주시고 계시는 거예요. 스바냐서에서도 그와 비슷한 내용을 우리가 봅니다. 지난 2주 동안 보았던 이 스바냐서 말씀 처음부터 보면은요, 처음 시작부터 하나님의 무서운 경고의 말씀, 하나님의 날, 심판의 날이 오고 있음을 말씀해 주는 것으로서 계속 진행이 되었어요. 3장에 와서도 그 내용이 잠시도 중단하지 않고 계속 진행이 되고 있는데, 그런데요, 오늘 우리가 본문으로 택한 12절, 13절에 와서 보면은 거기에 하나님께서 남겨두신 사람들이 있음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곤고하고 가난한 백성을 네 가운데 남겨두리니 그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의탁하여 보호를 받을지라. 이스라엘의 남은 자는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며 입에 거짓된 혀가 없으며 먹고 누울지라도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그래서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어요. 하나님이 남겨두는 이스라엘의 남은 자가 있다고 말씀을 합니다. 남은 자, 구약 성경에도 보고요, 신약에도 보면은 이 컨셉, 이 주제가 상당히 하나님의 이 구속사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을 보는데요. 이 남은 자라고 하는 이 원어 히브리어는 쉬에리트라는 말이에요. 영어로는 remnant 그렇게 번역을 해놨는데 그 뜻은 살아남았다, 어려움, 위태로운 가운데 생존했다 그런 뜻도 있지만 그거보다 좀 더 한 걸음 더욱더 나아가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에서도 믿음을 지키며 구원받은 사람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남은 자가 가진 의미가 있어요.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자기의 백성을 회복시키실 때에 쓰임받을 사람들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남은 자라고 하는 이 단어 안에는 바로 소망의 메시지가 담겨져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반전을 일으키시고 회복을 일으키실 것인데 그 일에 사용하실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노아 시대를 생각해 보세요. 온 세상이 죄악으로 가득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이 항상 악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심판하실 그 심판을 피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까지 왔습니다. 그런데 그 시대에도 남은 자가 있었습니다. 그 남은 자의 이름을 밝히고 있지요. 노아. 믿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의인이었습니다. 그래서 홍해로 온 세상을 심판할 때 하나님은 노아와 그의 가족을 구원해 주셨어요. 그러면서 그와 그의 가족을 살려주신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그 일을 노아와 그의 가족을 통해서 다시 새롭게 시작하신 것을 볼 수가 있잖아요. 믿음의 아버지 아브라함도 생각해 보세요. 그는 본래 우상 숭배하는 집안과 그런 문화권에 태어나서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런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오셔서 만나 주셨어요. 부르셨어요. 고향 갈대아 우르를 떠나라고 하셨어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가나안 땅으로 가라고 하셨어요. 그가 가나안 땅에 이르렀을 때 보니까 빈 땅이 아니에요. 거기 살고 있는 거민들이 이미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 역시 우상을 숭배하며 살고 있었습니다. 그 땅도 죄악이 가득한 땅이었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요, 하나님의 남은 자의 사명으로 살았습니다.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복이 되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는데 믿음의 계보로 쓰임을 받았습니다. 남은 자, 하나님의 구속사에 중요한 의미를 가진 사람을 가리켜요. 어떻게 이렇게 남은 자가 됩니까? 하나님이 남은 자를 두시겠다고 했어요. 12절을 다시 보세요. 내가 곤고하고 가난한 백성을 너희 가운데 남겨두리니 그들이 여호와 이름을 의탁하여 보호를 받을지라. 분명히 남은 자는 하나님이 선택하시는 사람들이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누구를 선택하시는지 이 말씀, 이 구절을 보면은 분명히 말하십니다. 곤고하고 가난한 백성이라고요. 그래서 주를 의지하는 사람들을 남은 자로 택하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세상에 가득한 우상숭배, 그런데도 이 우상숭배를 쫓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는 신앙 때문에 곤고함을 당하는 사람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렵고 궁핍함을 경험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주를 더욱더 의지하는 사람들입니다. 마음도 삶도 가난해서 주를 바라보며 주의 도우심과 보호하심을 받아야 살 수 있는 사람들을 가리키고 있어요. 그러한 사람들을 하나님이 선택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선택하세요. 로마서 11장에 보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선택하시는지 말씀해 줍니다. 5절 말씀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로마서 11장에 보면은 바로 엘리야 시대 하나님께서 남겨두신 7,000명의 그 성도들을 언급하면서 초대교회 시대에도 은혜로 택함을 받은 남은 자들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초대교회 시절은 우리가 알듯이 기독교 박해가 있었던 시절 아닙니까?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너무나도 어렵고 또한 위험천만한 그러한 일인데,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그 시대에도 하나님이 택하신 남은 자들이 있게 하신다는 그 말씀. 여러분, 이 내용들을 볼 때에 오늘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는 이것이 어떻게 다가옵니까? 남은 자, 우리는 어떻게 남은 자가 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야지만이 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은혜가 내 안에, 우리 안에 있어야지만이 됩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주께서 베푸시는 은혜로 하나님의 남은 자들을 세우십니다. 끝까지 주를 믿는 신앙으로 살게 하는 그러한 분들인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께서 우리 시대 세상에 남겨두신 남은 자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남은 자들, 분명히 말씀은요, 주님이 책임져 주신대요. 주님이 보호해 주신다고 하고 주님이 지켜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남겨두신 이러한 신실한 성도들, 아, 내가 바로 하나님이 택하신 남은 자구나, 어떻게 알 수가 있습니까? 또한 나만이 아니라 내 주위에 있는 다른 분들이 내가 하나님이 택한 남은 자라고 그렇게 그들이 알 수 있도록 보여줄 수 있는 증거가 무엇이 있겠습니까? 세 가지 신앙의 모습들을 우리가 함께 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요, 겸손하여 주를 의지하고 찾는 신앙이 있습니다. 12절을 다시 보면은 곤고하고 가난한 백성으로 여호와의 이름을 의탁한다고 했습니다. 앞서 보았듯이 곤고하고 가난하기 때문에 힘이 약해요. 세상의 죄악의 그 유혹과 시험, 그리고 이 influence를요, 스스로 감당하지를 못해요. 남은 자들은 믿음이 강해가지고 넉넉히 모든 것을 자기의 힘으로 의지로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오히려 주님을 믿는 신앙은 분명히 있건만, 그러나 너무나도 힘없고 약해서 쉽게 넘어질 수 있고, 그리고 또한 어려움, 고통 가운데 무너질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것을 알기에 주님께 나 자신을 온전히 맡기고 의지하는 신앙을 보여줍니다. 어떻게 해요? 잠언서 18장에 보니까 10절에 오늘 찬양 가운데 부른 그 가사의 내용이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느니라. 아멘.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The name of the Lord is the strong tower. 고대 사회의 이 성벽과 망대는요, 외부로부터의 이 위험을 경고하고 내부에 있는 백성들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했어요. 그런데 잠언서 저자가 분명히 말하기를 하나님의 이름이 이 견고한 망대라 말하고 있는데, 그 말은요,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인격, 하나님께 대한 모든 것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이름이 주의 백성들에게 진정한 보호를 제공해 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봅시다. 물리적인 공간, 위험이 오는 것 같은 그 순간에 내가 바라는 안전을 제공해 주지 않습니까? 한국에서 들려오는 소식, 텍사스와 또한 동부에서 요즘 이 홍수로 인해서, 폭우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는 것만이 아니라 생명을 잃는 그런 안타까운 소식을 우리가 듣고 있는데요. 여러분, 폭풍우가 온다 할지라도 머리 위에 견고한 지붕이 분명히 있다는 것을 알 때에 그래도 마음의 안전함을 느낄 수가 있지 않습니까? 병자를 치료해주는 그러한 병원이 있다는 것을 알 때에 병이 들면 달려갈 곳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조금은 안심할 수 있지 않습니까? 심지어 사랑하는 가족이 안아주고 허기해주는 그것이 큰 위로와 힘이 되어주기도 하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그렇다면은요, 믿음으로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성도가 찾아야 되는 가장 안전한 곳은 어디일까요? 우리에게 주의 이름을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게 해 주셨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주의 이름으로 신앙을 살게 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주의 이름에 우리 자신과 삶을 의탁하게 해 주셨습니다. 왜냐하면 주께서 당신의 이름으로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주께서 당신의 이름으로 그 이름의 권세를 누리게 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겸손하여 주를 의지하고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 주의 이름을 찾는 자들, 주께서 지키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그리고요, 남은 자라고 하는 그 증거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구원을 받는다고 하신 그 말씀 따라 겸손하여 주를 의지하고 찾는 신앙으로 주의 이름을 부르며 그 이름으로 살아가는 모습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의 이름을 부르며 찾는 우리 신앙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힘과 보호해 주심을 주시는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해 주신다는 것을 알게 해 주실 것입니다. 겸손하여 주를 의지하고 찾는 신앙으로 영적으로 어둡고 죄악이 가득한 세상에서 주님의 남은 자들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남은 자, 어떻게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남겨둔 사람이란 걸 알겠습니까? 두 번째 증거는요, 주의 진리로 살아가는 신앙이 있습니다. 13절 말씀이 바로 그것을 명확하게 우리에게 증거해 주시는데요. 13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이스라엘의 남은 자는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며 입에 거짓된 혀가 없으며 먹고 누울지라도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아멘. 주께서 남겨두신 성도들의 그 모습을 여기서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악을 행하지 않고 거짓을 말하지 않고 입에 거짓된 혀가 없다고 말하고 있어요. 이것을 바꾸어 말한다면은 진리를 따라 행하고 진리를 말하고 진리가 그 삶을 통해 증거되고 전해진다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그렇다면은 질문합니다. 여러분, 무엇이 진리입니까? 무엇이 진리인가? What is the truth? 이 질문은 정말로 중요한 질문이에요. 성경에 보니까 이 질문을 한 사람이 나와요. 심판대에 앉아서 자기가 심판하는 예수에게 그가 묻습니다. What is the truth? 무엇이 진리냐? 여러분, 이 질문은 누구든지 해야 됩니다. 그리고 정확한 답을 받아야 됩니다. 분명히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두 가지로 대답할 수 있죠. 첫 번째, 무엇이 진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입니다. 두 번째로 무엇이 진리입니까? 주의 말씀이 진리입니다. 주님이 친히 말씀해 주시기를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하셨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참된 진리입니다. 주님에게는 거짓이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알면은 진리를 알게 됩니다. 그리고 주의 말씀이 진리입니다. 세상이 말하는 진리, 성경이 말하는 이 진리 가운데 어느 게 진짜인가, 어느 게 정말로 진리인가? 여러분, 무엇을 참된 진리로 인정하며 받아들이며 살고 계십니까? 당연히 성경이 말씀하는 진리를 받아들이는 것, 그것을 가리켜 저는 신앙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참된 진리를 알면은요, 의심하지 않습니다. 오늘날 많은 현대인들이요, 마음에 확신을 가지지 못하고 사는 경우가 많아요. 뉴스가 있는가 하면은 페이크 뉴스가 있어요. 그리고 참된 진리를 모르는 가운데는 의심이 먼저 앞서고요, 불안함이 따라와요. 그러나 참된 진리를 알면은 의심하지 않아도 돼요. 의심하지 않습니다. 믿고 의지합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예수님을 알면은 예수님을 믿고 따르게 됩니다. 주의 말씀을 알면은 주의 말씀 따라 살고 싶어집니다. 그렇게 말씀을 의지합니다. 주님이 그리고 주의 말씀이 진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의 진리로 살아가는 신앙, 주님이 기뻐해 주시며 은혜를 더욱더 부어주실 거예요. 그렇게 마지막 때 하나님께서 남겨두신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는 신앙이 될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의 진리로 살아가는 우리가 됩시다. 아멘. 그러면서 세 번째, 하나님 남겨두신 그 남은 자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 있는가? 회복을 가져다주는 신앙의 모습이 있습니다. 여러분 따라합시다. 회복을 가져다주는 신앙. 무슨 회복입니까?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입니다. 하나님께 돌아오게 한다는 말씀이에요. 스바냐 3장을 보면은 처음 1절부터 보면은요, 1장과 2장의 테마가 계속 진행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 테마가 더욱더 깊어지고 더욱더 심각해지고 있어요. 1절과 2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패역하고 더러운 곳, 포악한 그 성읍이 화 있을진저 그가 명령을 듣지 아니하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지 아니하며 자기 하나님에게 가까이 나아가지 아니하였도다. 여기서 말하는 패역하고 더러운 곳, 포악한 그 성읍, 어디를 가리키는가? 예루살렘을 가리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곳이에요. 거룩한 성이라고 불림을 받는 그 현장이에요. 그런데 이러한 예루살렘을 향해 주시는 무서운 경고의 말씀이죠. 하나님이 내리시는 심판으로 인해서 화가 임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예루살렘이 받을 형벌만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나 그 가운데 남겨두신 자들로 인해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회복도 약속해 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좋으신 우리 하나님은요, 남은 자들을 통해 주의 선하심을 보여주시고 이루어 주십니다. 상처와 고난 속에서도 마음과 삶이 다시 회복되고 살아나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남은 자들의 신앙을 통해 증거되고 전해지게 해 주십니다. 그렇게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사랑이 회복이 되고요, 전해지게 되고요, 바로 남은 자들의 신앙으로 주님이 그 일을 이루어 가시는 것을 보여주신다 이 말이에요. 우리 한국교회에 이러한 큰 영향을 끼친 한 남은 자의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립니다. 19세기 말과 20세기 초에 하나님께서 많은 선교사님들을 저 조선 땅에 보내주셨어요. 특별히 일제합방 그 사건이 일어나고 역사 가운데 또 하나의 암흑기에 접어들었을 때에 하나님의 은혜는 더욱더 특별하게 우리 민족 가운데 나타나기 시작했는데, 그 일을 정말로 일으켜 준 선교사님들 가운데 바로 한 분, 서서평 선교사님이 계십니다.
미혼의 몸으로 미국에서 온 백인 선교사님인데요. 본명은 요하나 엘리자베스 셰핑입니다. 1912년 32살의 나이, 그 당시 잘 알려져 있지 않고 가고 싶어 하지 않던 나라인 조선에 왔습니다. 1912년이란 말은 일제 합방이 된 지 이제 2년이 막 지나가는 즈음입니다. 여러 면으로 정치적, 사회적 정서가 불안정했고요. 그 가운데 그 강대국인 일본에 가까이 붙은 사람들은 더욱더 권세를 얻고 부를 축적하는 그러한 일이 있는 반면에 많은 백성들은요, 더욱더 어렵고 힘든 삶으로 떨어지고 있었어요. 약자들이 방치되면서 구걸하는 사람, 한센병 환자들, 병든 환자의 수가 증가하고 있었고 굶주림과 질병으로 죽는 사람들이 많았던 때였습니다. 그런 그 시절에 우리 조국의 간호원이자 선교사로 온 서서평 선교사님, 그분이 22년 동안 한국에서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열심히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하셨어요. 한국에 온 지 9년이 되던 해 그 선교사님을 파송해 준 선교부에 보낸 선교 편지에 그가 이런 말을 기록했습니다. 이번에 여행에서는 500명이 넘는 조선 여성들을 만났지만은 이름을 가진 사람은 10명도 안 되었습니다. 조선 여성들은 돼지 할머니, 개똥 엄마, 큰 년, 작은 년 등으로 불립니다. 남편에게 노예처럼 복종하고 집안일을 도맡아 하면서도 아들을 못 낳는다고 소박맞고 남편의 외도로 쫓겨나고 가난하다는 이유로 팔려다닙니다. 이들에게 이름을 지어주고 한글을 깨우쳐주는 것이 저희 가장 큰 기쁨 중 하나입니다. 서서평 선교사님 자신은 그분의 그 이야기를 살펴보면은요, 태어난 곳은 독일이에요. 그런데 한 살 때, 아기 때 어머니에게 버림을 받습니다. 그래서 어머니를 모르고 할머니 손에서 자란 분입니다. 선교사로 파송을 받고 이제 사역하는 가운데 48세가 되던 해 미국 본국에 방문하면서 어머니가 어디 계신지 알게 되었기 때문에 생모를 찾아갑니다. 그래서 어머니를 만났을 때에 그 어머니는 자기가 낳은 딸을 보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네 모습이 내 딸이라 하기에 부끄러우니 썩 꺼져라. 두 번째 버림받는 아픔을 받습니다. 그런데 그 아픔을 오히려 하나님의 사랑으로 채우면서요, 수양딸을 13명이나 길러낸 선교사님입니다. 한복에 고무신을 신고 평생 병들고 가난한 조선인, 특히 한센병 환자들을 섬겼던 선교사님은 1934년 6월 광주에서 만성 풍토병과 과로 영양실조로 주님 품에 안깁니다.
그러면서 그 선교사님이 남겨놓은 그분의 소품을 보니까 담요 반장, 동전 7립, 강냉이 가루 2호뿐이었습니다. 담요도 온전히 한 장이 아니라 반으로 이렇게 잘라진 그러한 모습이었던 것은 다리 밑 노숙자들에게 그 다른 반을 나누어 주었기 때문에, 그리고 유언에 따라 선교사님의 시신은 의학 연구용으로 기증이 되었습니다. 너무나도 가난한 조선 땅에서 22년간 보리밥에 김치를 먹고 고무신을 신고 살았던 서서평 선교사님, 가난하고 병든 이웃, 한센병 환자들을 죽기까지 섬겼던 하나님의 딸이 우리에게 주는 권고와 도전이 무엇일까요? 우리 남은 자들이 살아가야 할 하나님의 구원과 회복을 실천하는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이 아닐까요? 지금도 예수님은 부르십니다. 마태복음 11장에 하신 그 말씀, 지금도 주님은 많은 사람들을 향하여 동일한 말씀을 하고 계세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회복을 위한 신앙의 초대인데 바로 주님의 남은 자들, 즉 여러분과 저를 통해서 주께서 많은 분들을 초청하시고 초대하시는 메시지입니다. 이 메시지를 전해야 되는 사명이 바로 우리에게 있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회복을 가져다주는 신앙, 부흥을 증거하고 보여주는 신앙이 되어서 주께서 정말 이 마지막 때에 남겨두신 신실한 성도로서의 증거가 분명하기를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해 보지요. 우리의 이 시대를 보면은 진리보다는 편리를 선호하는 시대가 된 것 같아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진리보다는 편한 거를 더 좋아하고 더 쉬운 것을 찾으려고 하는 그러한 시대가 된 것 같아요. 진리나 도덕적인 기준보다는 즉각적인 편의와 만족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모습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시대적인 모습만이 아니라 이러한 세상의 influence가 이제는 교회 안까지 그리고 우리의 신앙의 삶까지 침투하여 스며 들어오고 있어요. 하나님의 그 말씀의 진리보다는 삶을 쉽게 해주는 편리한 신앙 방식을 더 추구하려는 경향 말입니다. 이렇게 영적으로 혼탁한 세상으로 변해가고 있는데, 그런데 분명한 것은요, 그렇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 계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 가운데 일하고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 남은 자들을 선택하시고 세우시며 보호해 주십니다. 그러며 남은 자들을 통해서 주님의 구원과 주님의 회복이 세상에 흘러가게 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주님이 택하신 남은 자들이 되기를 사모합시다. 남은 자들이 보여주는 증거를 가지고 삽시다. 겸손하여 주를 의지하고 찾는 신앙으로 삽시다. 주의 진리로 살면서 세상을 역류하는 신앙을 보여줍시다. 그러면서 회복을 가져다 주는 신앙이 되어서 주께서 이루어 가시는 오늘날 이 시대의 부흥의 주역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